그 대신 피브이피 옷을 입읍시다. 꼬리 달린.
꼬리는 미커트도 있어요?
머리도 세 개인데.
음, 로스갈 좋은데. 다만 입을 옷이 너무 없어.
그한테 피브이피 옷 하면 머리도 세 개 달려있어요. 곰 머리 세 개.
저는 현대적인 옷을 좋아해요.
머리만 그거 하면 되지. 안개 수영과 양 같이.
케르베로스인가?
오, 오.
아,
오늘 왜 이리 약함?
아, 요정 스킬은 쓰고 집에 갔으면 좋겠어, 진짜. 아, 이상한 패치를 해놔가지고. 진짜 짜증나게 만들어놨어.
스톰 클라우드.
여섯 시 조심하세요.
야, 이거 가만해야겠다.
조심. 늦게 터쳐, 이거.
넉백.
와, 너무 가깝다.
이거 가깝긴 하다.
흑마문을 여기밖에 못 가겠네. 이거 로
좀 못 들어가요.
좀 더 외곽에 깔아. 너 지난주보다 훨씬 가깝게 까는 것 같아.
나도 C에다 깔았는데.
짧게 밀리는 거.
징을 여기다 깔았는데.
Sure. I'm also going to Living Dead.
응응.
쇼.
이러면 흑마문을 못 받는다고 이렇게 여기에.
겠다 이거. 아.
아, 이거 밀렸네. 리빙 데드 쓴다고 했어요.
건축 있나? 이거 이거 탱머까지 맞고.
응응.
오케이.
네. 그다음 썬더스톰.
알파죠.
가만히 있어요.
하나 먹고. 어우 씨.
저 요 라인 좀 돼요, 요 라인. 위에도 요 라인. 절대 안 옮겨.
맹에도 보너스 별로 없어서.
똥꼬로 모여요. 이거 다음에 탱버 다음에 그거예요. 축소. 똥꼬로 모이면 애축삭해요.
굳이 리사님은 올 필요 없지 않아요?
어, 그렇긴 한데 혹시나 용눈 뜰까봐.
어?
어? 어이.
Oh my god.
괜히 왔다 죽었다.
맞네. 한눈 팔다가.
감아야겠다.
먹어야 돼요, 하나.
어, <laughs> 리사님 먹어야 돼요. 제가 먼저 먹어버렸어.
<laughs>
예, 눈치 싸움이라니까 이거.
왼쪽.
오케이. 가는데 확인. 잘 서시고.
다 나왔다.
타겟. 타겟, 타겟, 타겟. 오케이. 그 다음에 도넛이에요, 도넛.
Next is donut A O E.
아.
도넛 다음에
Need to stack behind the boss.
무술.
도넛, 도넛.
Stack behind the boss.
Hidden bakery.
아, sorry.
안 될 것 같으면 안 오는 게 나을
Chain lightning, chain lightning.
안 내려갔으면 됐는데.
Chain lightning.
Chain lightning.
Chain lightning.
아이고 씨.
그냥 거기는 세 명이서 좀 돌려야겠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세 명이서 돌릴 필요 없을 것 같아.
조심히 와, 조심히 와.
나, 나, 나.
내 리산 거 가져가.
어, 제가, 아, 가져갈게요, 제가. 그다음 캐릭 줄게요.
왜 안 나와 이거?
그다음 리산 줘요. 리산 줘, 리산.
나 나한테 왔을 때 리산 줄게.
리산한테 갔어.
그냥.
어떻게든 됐다 지금.
어, 리산 줬어.
아우, 나 heal 몇 번 돌리냐 지금. 됐어요.
Fury Bolt 나올 거예요, 이제.
내가 먹을 거야, 이거 쫄.
나머지는 한 개씩만.
하나.
한 개씩 thunder thunderstorm.
Baller, sorry.
어?
No, I, I, I thought I took away your orb.
Thunderstorm. 하나씩 먹어야 돼요, 지금.
어,
나머지 한 개씩.
아, 이거 탱일부터 떨어지면 큰일인데 블로그씨.
아,
탱일부터인데? 아, 됐다 됐다.
정말 싫다, 이거. 피, 아예, 아예 자리가 안 나오네, 이거는.
뭐야, 이거 선 누구한테 가져갔어?
오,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죽순, 죽순, 죽순.
어, 죽순.
죽순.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뭐야, 뭐야, 뭐야.
아, heal limit 쓸게요. 조금만 더 버텨봐. 아니다, heal limit
구슬을 이거
그 다음에 탱,
안 쓸란다.
오버해서 먹어.
탱버.
Move, follow, move, move.
Deal 좀 하자!
아들 올릴게요.
No, I thought it was um A O E thing.
그 다음에 창이에요, 창. 창 꺾는 거. 창 하나씩 먹어요.
네. 자, 하나씩 먹어요.
먹어야 돼.
시험.
이번에 안전지대 생기는 거예요.
Oh, sh- you have cooldown?
Uh, yeah.
Okay, I'll, I'll give you two.
Only ra- only rampart.
I'll give you.
A, A, 저기, A란다, 저기 어디.
왼쪽, 왼쪽. 왼쪽.
확인.
왼쪽에 말 확인.
안전지대.
안전지대 생길 거예요.
일 인 얘기 있는데.
안전지대.
들어와.
여기.
네.
그다음 Fury Bolt. 광역 올 거예요, 광역. 먹어야 돼, 이거.
아, 뒤에 내가. 아, 밀리면서 한 개 먹어준 거구나.
Blowfish 먹어, blowfish 먹어, 먹어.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밀리면서 먹, 먹는 것도 좀 봐야겠네.
Thunder Cloud, Thunder Cloud. Thunder Cloud 위치로 가요.
오케이. 자리 자리로.
Position.
어, 이거 꼬였다.
Wait, can it? You're in the right
Yeah, yeah, I
잘
spot.
know.
맞아봐요. 잘 맞아봐.
넉백.
Knockback.
백.
어.
그 다음에 광역. 그다음 체라예요. 이거 다음에 체라.
Next is chain lightning.
<gasps> 정말 재밌지.
자리서
Chain Lightning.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리 잡아요.
다 사라지, 좀 사라지면. 오케이.
자리 잡아요, 이제.
follow position. Okay. 내가 리산한테 옮길 거야.
그다음 캐트한테 가고,
빠지고.
나한테 오고, 오지 말고.
너무, 너무 가까워.
아, 됐어요.
됐어.
아돌 올리.
팔아도 돼.
그 다음에 죽순 도넛이에요, 죽순 도넛. 요거 다음에.
Next is done.
도넛일, 도넛일 것 같은데?
죽순 아니면 도넛.
도넛.
랜덤이에요, 랜덤. 도넛, 도넛.
It's random.
도넛, 도넛.
도넛.
아, 상계.
나 그냥 빠질게요.
그냥 상계.
오케이.
Fury Bolt. 그 다음 광역.
먹고 하나?
먹어요.
뭐, 이제 뭐예요?
먹어요, 먹어요.
뭐예요? 뭐예요? 그리고 시선 쫄릴 거야.
날개 어디다 펴는 거야? <laughs>
잘 먹었어.
한 번 더 광역.
일 층 같지?
큐리, 큐리 광역. 아닌가, 아니구나.
그냥 일단 광역.
에, 그 다음 유리.
그냥 필요 없어.
리밋, 안, 안,
나 지금 영양기라 좀 그런데?
둘,
그냥 내가 쓸게 그냥.
그냥 잡으면 안 되나?
그냥 잡아.
잡어. 뭐 죽으니까 어쩔 수 없죠.
어우.